이상, 롤 방송에서 이상한 이상한 소리 얘기하고 있어. 야, 본방이야, 중계방도 아니고.
어떤 싸움이든
집중하자 진짜. 뭐야? 뭐 말도 안 되는 방송이 전혀 관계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법 이 킬 주고 시작해? 적팀 top이 누구야? 말파이트네. 빵빵 빵빵. 흡혈 리븐 또 보여줄게요. 빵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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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과거의 짐들. 예전은 피로 물들었어.
평타 먹어주고.
대
이건 착취니까 뺏어주고. 착취를 최대한 많이 터트리면 좋아요. 라인전에서. 뭔 말인지 알죠? 지금 착, 착취니까 스턴 스턴 평타고 착취 빨아주고 빠지고.
오르든의 방랑.
착취를 최대한 많이 적팀 말파이트 체력을 먹어주면 좋아요. 덜컹덜컹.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착취 빨아주고 빠지고.
제압되었습니다.
평타 막타. 어, 우리 팀 그래도 야, 이 킬 주고 시작했는데 그래도 우리 팀 킬 땄다잉. 나이스 따잉. 치고 빠지기. 말파이트는 치고 빠지기 잘해야 돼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착취 빨아, 빨아줘야 되는데. 착취가 뭐냐면 페, 특성 이름인데 평타 때리면 적팀 체력을 뺏어오는 거.
나아가야 하지.
이러지마 제발, 떠나지마 제발, 돈 놓아. 큐선만 계속 해주시면 돼요. 흡혈 리븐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타는 다 먹어주면서 하면 제일 좋으니까. 착취 빨아주면서 체력 이렇게 초록색으로 빨려오는 게 보이죠? 착취가 물리 데미지냐? 착취가 훔쳐오는 거니까 고정 데미지로 바뀌겠지?
너무 많이.
이런 식으로 고정 데미지로 바뀌나? 고정 데미지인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착취가 무슨 데미지로 빠졌는지 잘 모르겠다. 아니, 천둥군주도 천둥군주 리븐 할 때는 찍어요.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에이, 타워 두 대 맞으면 딜이 좀 망하는데. 근데 잡으러 올 사람 정글 이거 딱 와주면 바로 킬인데. 제발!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착취 빨아주면서 딜교환은 잘하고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교환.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
저 말파이트 체력 반피 이하고. 우리 팀 그래도 초반에 이 킬 준 거 치고는 비슷비슷하게 간다. 에. 플래시. 플래시 안 써? 뭐해? 아, 얘 인베 때 플 썼는갑다.
다른 방법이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싸!
되었습니다.
혼자 가지 않는다. 널 데려가리. 이러지마 제발. 여기서 아! 달달하게 이런 리븐 플레이 보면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우측 상단에 따봉 버튼하고 좌측 하단에 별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깔끔하게 눌러주세요. 라인이 구리니까 텔 탈게요 그냥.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Don't know why. 죽음의 무도도 가야죠. 흡혈이니까. 양손에 율꽃님도 한 개 팬가입. 탱탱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탱탱 오랜만에 했다.
필요한 한방이다. 모두가 지나가는 것.
착취도 쓰고 천둥도 쓰고 흡혈 리븐 할 때는 착취 쓰고 천둥 리븐 할 때는 천둥 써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자, 그래도 말파이트 씨에스보다 많기 때문에.
오랫동안 방랑했지.
과거의 짐들.
착취 빨아주면서 체력 뺏어오면서 착취다.
나아가는 스스로 선택한. 난 여기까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바드가 서포터인데 왜 저거 top에 있지? 아이씨, 바드가 계속 로밍 댕겨. 아 근데 씨발 킨드레드 top 좀 오면 되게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올 텐데 top 쪽으로 한 번도 안 오네. 근데 맞지? top이 계속 유리하게 타워에 박아놓고 있어서 이거 말파이트 다이브도 가능한데 잘하면 킨드레드면 라인 프리징을 해줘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프리징 하라고 전해라. 프리징. 아니 라인을 좀 해줘야지. 아우씨 뭐하네.
오랫동안 방랑했지.
벽 쪽으로 간 거는 그냥 부시 안에 들어가면서 빨리 도망가려고요.
제압되었습니다.
부시 안으로 도망가면은 일단 어그로를 한번 뺄 수 있으니까 도망가려고 한 건데 스턴 그 사거리를 안 줬는데 스턴 맞아버렸네.
난 여기까지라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애초에 제 플레이 상에서는 바드 Q를 막, 맞을 생각이 없었어요. 바드 Q를 피하려고 했는데 맞아버린 게 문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리븐이랑 말파이트는 라인전 자체는 내가 무난하게 이기고 있는 것 같지만 갱홍이 너무 좋아서 갱 올 때마다 궁을 쓰면 너무 짜증나요.
나아갈
방템 뽑으면서 나랑 싸우진 않고 갱 올 때마다 궁을 쓰는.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그래서 말파이트랑 라인 자체는 오래 하면은 할수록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더티하면서 크고 싶은데. 샤코가 레드 먹지 않을까? 먹었나? 안 먹었네.
과거의 짐들.
말파이트 안 죽이고 오지 마셈. 걸림 니 몸에. 와드 어디 있는지.
어떤 싸움을 기다리지? 저들은 언제나
제압되었습니다.
뭘 해야 할지.
아 어디로 갔어 씨발. 아 진퉁이죠. 레드는 먹었네. 다행히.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저들은 돌을
샤코 어떻게 도망갔을까? 이거는 와드죠. 와드 박을 수 있는 토템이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와, 또 타보려고 하네 이 새끼는. 이거 뺏어 먹어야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맛있다고 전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날이 몸을 고스란히 비추는
이래서 티하면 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어떤 싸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top 쪽에 샤코가 있었는데 우리 팀 왜 자꾸 죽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샤코는 누가 뺏어 먹은지 모를걸? 알려나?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우리 팀 잘하네. Good.
진흙은
인베 때 킬을 주는 애들이 잘해. 아, 목이야. 자, 형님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야 해. 오랫동안 방랑했지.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Top 타워를 빨리 깨면 좋은데.
폭력도 뭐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넘어와, 브라마. 넘어와, 나 타고. 나 타고 넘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로 돌아가지. 그럴 줄 알았는데.
다른 방법은 없어.
난 널 죽일 거라고 전에 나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턴은 안 맞았는데 존나 아다리 악맞게 안 맞았는데 그래도 따스 다행이다. 에코가 지금부터 에코 보고 swap하자 할까? 말파이트가 이제 방템만 갔잖아요. 보시면 썬파 갔는데 에코 이제 swap하자.
과거의 절대 너무 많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es. Yes. 지렸다.
오랫동안 방랑
제압되었습니다.
야, 살아와봐, 살아와봐. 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널 죽이러 가는 거란다. 띠리리리리리리리.
제압되었습니다.
모든 게
바로 그냥 세리 잡아주면서
내 손이 피로 물들었어.
뭔들이요 형님들, 이런 리븐 봤을 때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영혼을
빠르게 먹어주면서 어떻게 주면서 어? 빼주면서 게이트
어떤 싸움을 기다리고
여기 있어. 아이 깨자. 오늘 다 잘한 목이라고. 지금 목이 너무 아픈데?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은
이렇게 하면은 좀 어깨 좀 넓어 보이냐? 여기서 이게 들려요 형님들? 여기서 이게 들려? 잘 들려?
실수했을 때는
아니 여기서 얘기도 마이크 들려? 마이크 잘 들려? 소리 작아졌어?
그것은
우기네님, 아이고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팬가입. 탱탱. 뭐 할래 했지 내가? 일로 간 척 하면서 이 새끼 여기 있다.
나아갈 길을 스스로
절로 갔지? 거기 있지?
언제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궁!
오랫동안
너무 쉽다. 아 진짜 깔끔하죠? 추천하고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하고 딱 쓰지. 그 예측, 예측하는 거지 그냥. 쓸 게 뻔하잖아. 정직한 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불송합니다.
가야지.
괜찮아요? 빠르게 히드라 뽑, 아니 그 피바라기 뽑고 쿨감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금. 쿨감 리븐이 아니라서. 꿀탱탱 최고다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게 불클이 없어놓으니까 말파이트한테 생각보다 딜이 별로 안 박히죠. 방템 나오니까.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말파가 없는 상태에서 일 대 사는 될 것 같은데 말파를 낀 상태에서는 일 대 오가 힘들걸? 말파이트 궁이 있어도 공속 감소 때문에 좀 힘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피바라기 뽑아주면서 롱 소드.
주는 법.
어, 궁이 없어도 질 것 같아. 착취는 라인전에 좋은데 한타에서 별로지 않나요? 아, 그런 것 같아. 약간 라인전에 좋은데 한타에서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근데 리븐, 흡혈 리븐 같은 경우에는 흡혈로 체력 많이 빨기 때문에 한타에서도 나쁘지 않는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고 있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뭐 보였지 않냐?
더블 킬.
아, 박스였구나. 제드 인사해주면서 어, 제드 추노해주면서 하하하하 궁 뒤로
원인까지
도저히
이런 식으로 제드 깔끔 끔살 해주시면 쉽습니다.
제대로 보지
여기 샤코 박스 일로 갔습니다. 샤코가 타워 쪽으로 타워 넘어주면서 스턴 평타 끝. 하하 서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래서 리븐 일 위구나 하는 형님들이 계신데 맞습니다. <laughs>
실수에서 배우는 법.
평캔 잘하는 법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밥 먹듯이 계속 평캔을 해야 돼요.
오랫동안 방황했지.
천동도 괜찮고 착취도 괜찮아요. 둘 다 괜찮아요. 근데 맵핵이라기보다는 적팀 무빙을 예측을 하는 거지. 나 같으면 일로 가겠다. 나를 빗대어서 상대가 어디로 갈지 예측을 하는 거예요, 이건. 나였으면 내가 절로 궁을 타서 저걸 쓰겠네, 절로. 체력이 없지만서도 말파이트 궁이 기다렸다가 이 미니언 먹으면 체력 풀로 차요. 가셔서 평타 히드라 체력 풀 빵 풀채 빵.
이제 눈을 떴어.
아, 이거 타주면서 아, 나도 저렇게 시간을 되돌릴 수 있으면 좋겠다. 아, 나도 바로 되돌렸을 텐데. 아, 근데 나 한 타워 평타 한 방에 죽을 줄 알았는데 안 터지네, 타워가. 타워 터졌으면 안 죽을 수 있었는데 흡혈하면서. 개 아깝네.
오, 쟤도 잘했다. 잘했는데 별로 딜을 못 박았네. 레드 묻히면서 Q 맞춰주면서 따라가주면서 Q 한 번 더. 오, 이지를 안 따라가네. 내 같으면 따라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살아나자마자 텔 타고 이지를 바드 빠이빠이 하면 되겠다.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나는 끝났어.
후. 처음에 이 킬 주고 시작해도 우리 팀이 이기네요. 야, 레드 내꺼다. 블루 내꺼다. 블루 내꺼다. 어? 딜 왜 이렇게 세? 하면서 나는 내가 먹으려고 안 했는데 먹었다.
주인을 고스란히
설계해. 아! 아, 아, 내 눈. 쟤도 이거 먹고 있을 때 죽여주면서 없네.
나
평. Hi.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뒤로 갔죠, 이 새끼. 뒤로 갔어요, 무조건. 아니네. 예측궁. 모든 그냥 플래티넘의 무빙이 예측돼요. 깨주면서 너 일로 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로 갔죠.
학살 중
벽 넘어주면서 평타 스턴. 뭐 표식 히드라. 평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드 스턴 평타. 평타 표식 한 번 더 띄워주면서 따라가주면서 이 풀 Q stun 표식 한 번 더 띄워주면서 평타. 어, 뭐야, 죽어. 어, 어미.
포탑을
일로와 미니언들 일로와봐. 나 풀체 좀 채우게. 체력 채우면서 평 체력 개 채우면서 제드 체력 채우면서 풀피 채워주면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
죽여주면서 타워 맞다가 또 체력 채워주면서 체력 채워주면서 스턴 때리고 Q Q E Q. 집에 갑니다. 깔끔. 집에 가서 수은 사주면서 흡혈 하나 더 뽑아주면서 영약 게이트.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집에 갈 때마다 코어 하나씩 나오죠.
과거의 짐들
착취가 그냥 특성 이름이에요. 특성 이름. 리븐 트포 나빠. 별로 좋지 않아 사실. 치명 리븐이 있는데 치명 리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너무 많은
한타에서 너무 안 좋아.
학살 중입니다.
어쨌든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형님. 탱탱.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형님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이제 우리 팀끼리 다 잡네. 내가 다 잡아서 애들 못 켜게 해놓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꼭 필요한 한방이다.
뭐야 지휘관에 두고 이거. 서렌 나와주면서 이렇게 게임 쉽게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형님들. 이런.